자, 지난 시간에 자, 그림에도 있는 것처럼 각각의 데이터 소스에서 데이터를 stream 클래스 객체로 얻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stream의 특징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이런 각각의 다른 데이터 소스에서 일단 stream으로 데이터 얻어오면 얻어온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은 표준화된 방법으로 간결하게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처리하는 여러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tream 파이프라인 기능입니다. 자, 자바 stream은 대량의 데이터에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평균값, 최대값, 조건에 맞는 결과값, 통계 등을 쉽게 얻는 기능을 method로 제공합니다. 자, 알아보겠습니다. 자, stream의 중간 처리와 최종 처리 개념입니다. 최종 처리 stream을 제외한 중간 처리 stream은 십구 장의 자바 IO Stream 클래스처럼 연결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림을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실습한 것처럼 각각의 데이터 소스에서 원본 stream 객체 얻습니다. 자, 그러면 원본 stream 객체에 저장된 데이터를 그림에 있는 것처럼 각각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간 처리 stream에게 넘깁니다. 자, 넘기면 자, 예를 들어 filter stream이 원본 stream 데이터를 넘겨받아서 처리 후 다시 결과를 stream으로 리턴합니다. 자, 그걸 다시 중간 처리 stream이 mapping stream으로 넘깁니다. 그러면 mapping stream에서 넘겨받은 stream에 대해서 처리 후 다시 결과값을 stream 객체로 만들어서 필요한 만큼 중간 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후 최종 처리 stream으로 넘겨서 결과값을 출력하는 과정으로 stream pipelining 기능을 구현합니다. 자, 구체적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Student 클래스 객체가 저장된 컬렉션 클래스에 학생별 점수 평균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실습한 것처럼 Student list, array list에 Student 클래스 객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먼저 toString method 호출해서 원본 stream 얻습니다. 저 얻어온 후 학생별 점수 평균을 얻기 위해서 먼저 중간 stream을 이용해서 처리를 합니다. 자, 먼저 원본 stream에 저장된 Student 객체에 대해서 학년별로 먼저 분류를 합니다. Filter method를 이용해서 학년별로 분류합니다. 예를 들어 학년이 이 학년인 학생의 Student 객체를 filter method를 이용해서 분류해서 이 학년 학생 정보만 저장된 Student 객체를 가진 stream 객체를 생성해서 다음에 있는 mapToInt method로 전달합니다. 자, 그러면 mapToInt method로 전달하면 mapToInt method에서는 이 학년 학생 정보가 저장된 stream 객체를 받아서 각각의 Student 객체에 접근해서 이 학년 학생들의 점수를 얻습니다. 자, 그럼 점수가 저장된 stream 객체를 다시 최종 처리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최종 처리 stream은 average method입니다. 자, average method로 전달해서 점수가 저장된 stream에 대해서 average method가 전달받아서 점수에 대한 평균을 구합니다. 자, 학생들의 학년별 평균 점수 얻는 과정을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을 연결해서 평균 점수를 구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Stream 클래스는 데이터 소스에서 데이터를 얻어와서 자, 이런 식으로 중간 처리와 최종 stream 과정을 거쳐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간결하고 빠르게 원하는 결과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이런 중간 처리 stream, 최종 처리 stream을 거치지 않고 학생들의 학년별 점수 평균을 구하려고 하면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array list에서 일일이 Student 객체 가지고 와서 getGrade method 호출해서 각각의 학생들의 학년 정보를 체크한 후 같은 학년에 해당되는 학생 정보를 또다시 저장해서 그걸 또 다시 가지고 와서 총점을 구한 후 평균을 구하는 과정을 일일이 코드로 작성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Stream 클래스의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을 처리하는 method를 호출해서 사용하면 훨씬 간결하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학생들의 학년별 평균 점수 없는 기능을 stream으로 구현한 코드입니다. 자, array list 객체 생성합니다. 여섯 명의 학생 정보와 시험 점수를 저장한 Student 객체를 저장합니다. 자, array list에 stream method 이용해서 학생 정보가 저장된 원본 stream 얻습니다. 자, 그런 후 이 학년 학생의 점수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stream에서 이 학년 Student 객체만 stream으로 얻습니다. 자, 얻는 방법은 중간 처리 stream 기능을 수행하는 filter method를 이용합니다. 자, filter method 호출하면서 람다식 인자로 전달합니다. 매개 변수 s에 대해서 getGrade method 호출해서 학년이니까 이하고 같으냐를 체크합니다. 같으면 이 학년 학생이니까 st stream이 가리키고 있는 stream 객체 모든 Student 객체에 대해서 filter method 호출해서 참인 Student 객체만 저장된 stream을 grade stream으로 리턴합니다. 자, 그러면 이 학년 학생들의 각각의 점수를 stream 객체로 구합니다. 점수를 구하는 방법은 grade stream 참조 변수 이용해서 mapToInt method 호출하면서 람다식을 인자로 전달합니다. 의미는 Student 클래스의 getCourse method를 호출한다는 의미입니다. 호출하면 이 학년 학생들의 학생 점수를 저장한 stream 객체를 score stream 참조 변수로 리턴합니다. 자, 그런 후 score stream 참조 변수 이용해서 최종 stream method인 average method 호출해서 score stream이 가지고 있는 학생 점수들의 평균을 리턴합니다.
자, Optional double 변수는 Optional double 클래스 타입입니다. 자, Optional double 개념은 다음 절에서 학습합니다. 자, 그런 후 자, Optional double 참조 변수 이용해서 getAsDouble method 호출해서 학생들의 평균 점수를 리턴 받습니다. 자, 출력하면 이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 출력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String 클래스의 각각의 중간 처리, 최종 처리 method를 각각 호출해서 구현했습니다. 실제 실무에서 중간 처리와 최종 처리 method는 코드에 있는 것처럼 연결해서 연속적으로 호출해서 사용합니다. 이게 stream pipelining입니다. 보면 이번에는 삼 학년 학생의 점수 평균을 구하는 코드입니다. Student list에 stream method 호출해서 원본 stream 얻어와서 바로 filter stream method 호출하면서 원본 stream을 filter stream에 매개 변수로 지정된 람다식으로 전달합니다. 보면 삼 학년이냐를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filter stream 호출 후에 삼 학년 학생 정보만 저장된 stream을 리턴 받아서 다시 map to int method 호출하니까 map to int method 매개 변수로 전달해서 바로 getCourse method 호출해서 삼 학년 학생의 점수 정보를 저장한 string 객체를 리턴합니다. 그걸 다시 average method 호출하면서 stream에 저장된 점수들의 평균을 최종적으로 avg score 이 변수로 리턴합니다. 자, 출력하면 삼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는 칠십팔 점 오 점입니다. 자, stream에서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을 이용해서 학생들의 학년별 평균 점수 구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 기능을 하는 method를 연속적으로 연결해서 기능을 구현하는 방법을 stream pipelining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중간 처리 stream, 최종 처리 stream 기능을 하는 method는 다음 절에서 하나하나씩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실습해 보겠습니다. 섹션 공삼 점 이엑스 공일. 자, 먼저 Student 클래스 stream pipeline 테스트. 자, ArrayList 객체 생성 후 여섯 명의 학생 정보와 시험 점수를 저장한 Student 객체를 저장합니다. 자, 먼저 원본 stream 얻습니다. Student list에 stream method 호출해서 원본 stream 얻습니다. 자, 그런 후 첫 번째 평균은 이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입니다. 원본 stream에 대해서 필터 중간 stream method 이용해서 학년이 이 학년인 학생 정보로 이루어진 stream 얻습니다. 자, 그런 후 이 학년 학생들의 점수로 이루어진 int stream 얻습니다. map to int 이런 method는 다음 시간부터 하나하나씩 상세히 알아봅니다. map to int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클래스의 getCourse method 람다식으로 지정하면 score stream 참조 변수에는 이 학년 학생들의 점수가 저장된 int stream 객체 리턴됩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score stream의 총점에 대한 평균을 구합니다. Optional double 클래스는 뒷부분에서 상세하게 다룹니다. 일단은 더블 타입 실수를 리턴 받는 클래스입니다. score stream 이용해서 최종 stream method, average method 호출해서 score stream의 점수들의 평균을 리턴합니다. 최종 평균을 구합니다. Optional double에 getAsDouble method 이용해서 최종 평균 구합니다. 자, 실행해 보면 자, 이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 팔십오 점 영 출력됩니다. 자, 이번에는 삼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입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각각의 중간 처리, 최종 처리 stream method를 각각 호출했는데 실제 실무에서는 각각의 중간 처리, 최종 처리 stream method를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Stream method 호출한 후 바로 filter stream method 호출해서 원본 stream을 바로 filter stream 매개 변수 전달해서 처리합니다. 자, 그린 후 다시 처리한 결과를 map to int method 호출하면서 인자로 전달합니다. 자, 최종 stream method average method 호출해서 바로 getAsDouble method 호출해서 삼 학년 학생의 평균 점수를 avg score 이 변수로 리턴합니다. 삼 학년 학생 평균 점수 출력하면 칠십팔 점 오 출력이 됩니다. 각각의 데이터 소스에서 stream 객체 얻어와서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 method를 이용해서 학년별로 평균 점수 구하는 기능을 구현해 봤습니다. Stream 클래스를 이용하면 각각의 데이터 소스에서 데이터를 얻어와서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을 이용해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간결하고 빠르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Stream 클래스의 중간 처리 stream과 최종 처리 stream 기능을 하는 method의 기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